네, 첫 번째로 꽃담분 가겠습니다. 이렇게 자그마한 분들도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자그마하면서도 키가 좀 있습니다. 이런 애들이요. 다리는 이렇게 돼 산발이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안정감이 있어요. 물구멍 이렇게 돼 있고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요거 9,000원씩입니다. 5종 묶어 45,000원에 무료택배 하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한 6.5 정도 보시면 되고요. 키는 한 7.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쬐그마한 분이기 때문에 자그마한 애들 심어주기 아주 예쁜 그런 분입니다. 네, 늘 봐도 예쁜 정수분입니다. 이런 분이죠. 빨간 포트 하나씩 딱 좋은 정수분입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나왔어요. 이런 분입니다. 꽃사지가 꽃이 하나씩 다 달려 있어요. 색감이 다 다르고 예쁩니다. 지요. 입구 한번 재볼게요. 한 개당 13,000원짜리고요. 입구 사이즈는 한 6cm 보시면 되고요. 키도 한 6.5 정도 보시면 됩니다. 물구멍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다리도 예쁘죠? 한 개당 13,000원씩 5종이면 65,000원이에요. 65,000원이지만은 할인해가지고 5종에 6만원 가겠습니다. 5종에 6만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허리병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롱분이라고, 미니 롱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분입니다. 왼발이면 좋게 생겼습니다. 몸판이 유약칠이 안 되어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가겠습니다. 한 개당 13,000원씩이고요. 5종이면 65,000원입니다. 할인해 드릴게요. 입구 5cm 보시면 되고요. 키는 또 한 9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그만 애들 그냥 키 있는 애들 심어주기 딱 좋습니다. 5종 해가지고 65,000원이지만은 할인해서 55,000원에 가겠습니다. 할인해서 55,000원 갈게요. 네, 첫 번째로 자그마한 화분부터 가겠습니다. 정수분입니다. 이렇게 정수분 이렇게 예쁘죠? 이런 신상입니다. 이렇게요. 이런 분입니다. 사각분이고요. 요거를 제가 3개씩 묶어봤어요. 한 개당 15,000원씩입니다. 이렇게요. 할인 대신에 무료 택배로 가겠습니다. 입구 6cm 보시면 되고요. 키도 6cm 보시면 돼요. 6cm, 6cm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3개에서 45,000원에 무료택배 하겠습니다. 1번이고요. 2번 이렇게 있습니다. 2번 색감 봐주세요. 1번, 2번을 하시면은 6가지 컬러를 다 가져가시는 거예요. 예, 할인 대신에 이거는 무료택배 하겠습니다. 3개, 3종에서 45,000원에 가겠습니다. 쓰시기 너무 좋을 거예요. 빨간 포트 하나 신기 딱 좋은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너무너무 고급스럽죠? 예쁜 화분입니다. 아주 고급스러운 화분입니다. 글루밍 화분이에요. 이런 분입니다. 완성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이런 분입니다. 검정 바탕에 이렇게 화려한 장미꽃이 있는 이런 분입니다. 요거 한 개당 46,000원짜리예요. 할인 많이 해드릴 겁니다. 오늘요. 이렇게 가겠습니다. 요거 낮게 판매 가능하세요. 이종씩 가져가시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아주 색감이 참 예쁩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드려 볼게요. 입구 사이즈는 한 8.5 정도 보시면 되고요. 8.5에다가 높이는 한 10cm. 사실은 더 큰데 전쪽을 살짝 이렇게 몰아준 분입니다. 이런 분이에요. 다육이를 심었을 때 굉장히 예쁘죠. 이런 애들이요. 다육이가 이렇게 몰려있는 것 같은 그런 형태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심어놓으면요. 한 개당 46,000원이지만은 할인 많이 했어요. 36,000원에 가겠습니다. 원래 할인 안 되는 공방이지만 제가 이제 몇 개 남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많이 가져왔었는데 몇 개 남지가 않아서 마지막 떨이 개념으로 <laughs> 10,000원씩 할인해가지고 36,000원씩 가겠습니다. 색깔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검정, 빨강, 흰색, 파랑 이렇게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정을 다 하셔도 너무 예쁠 것 같죠? 네, 더블로 화분 신상입니다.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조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봐주세요. 조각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 굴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입구는 이렇게 늘려져 있죠. 한 개당 32,000원씩입니다. 다리도 이렇게 일체형으로 돼 있어가지고 아주 예뻐요. 이렇게 세 가지 칼라 있습니다. 이렇게 더블루라고 적혀 있고요. 요거 한 개당 32,000원짜리입니다. 32,000원짜리지만은 할인 많이 해드릴게요. 입구 9.5 정도, 10cm 거의 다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9.5 이상 나오고요. 높이도 한 8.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고급스러워요. 이렇게 이런 조각이 다 돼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죠. 이런 분입니다. 요거 3종 하면은 96,000원이에요. 32,000원씩입니다. 96,000원이지만은 할인 많이 해서 이거 80,000원에 가겠습니다. 3종에 80,000원에 보내겠습니다. 네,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나는 화분으로 가겠습니다. 꽃향기분입니다. 이렇게 아주 꽃향기분은 물구멍을 이렇게 뚫어주시죠. 이런 분입니다. 화분 두께도 적당히 좋아요. 이렇게 밑에 대리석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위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나비가 한 마리 달려있죠. 이렇게 봐주세요. 이거 한 개당 29,000원짜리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은은하면서도 아주 상당히 고급스러운 맛이 있어요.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9.5 보시면 되고요. 외경은 10cm 나옵니다. 높이도 9.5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29,000원, 3종이면은 87,000원이지만은 할인 많이 하겠습니다. 할인 많이 해서 75,000원에 가겠습니다. 할인 많이 해서 75,000원에 가겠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도 은은하고 다육이 심어놓으면 아주 상당히 예쁠 것 같은 그런 분입니다. 네, 길공방 가겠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위로 올라갈수록 전적을 늘려주신 이런 화분입니다. 다육이 신기 좋아요. 다리도 이렇게 튼실하게 돼 있고요. 화분도 고온에서 구워진 화분이라 굉장히 단단하게 느껴집니다. 화분이 다른 거하고 이렇게 좀 다르게 탄탄하다 그럴까요? 들었을 때 느낌이 그래요. 입구 사이즈 한 10cm 보시면 되고요. 10이면은 웬만한 애들 다 심죠. 10에다가 높이는 한 9cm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0.2 정도 빠지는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요거는 오렌지 색깔이고 요거는 보라 색깔입니다. 한 개당 30,000원씩이고요. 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에 이렇게 깨끗하면 깨끗하게 나왔습니다. 깔끔합니다. 3만원이, 2종이면 60,000원이지만은 할인해가지고 55,000원에 가겠습니다. 2종이에요.
네, 이번에는 또 아이보리하고 이런 색깔하고 이렇게 이중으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길공방이고요. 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 요거 뒤에까지 있죠? 뺑 돌라 꽃이 꽃그림이 있습니다. 생긴 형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또 요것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는 10cm 보시면 되고요. 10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9.5 정도. 한 개당 3만원씩입니다. 2종이면 6만원이지만은 할인해가지고 이것도 55,000원에 보내겠습니다. 화분의 두께도 적당히 좋아요. 아주 이렇게 쓰시기 좋습니다. 이 그림을 그리시는 선생님이 미술 선생님이시라 그래요. 그래서 그림의 완성도도 좋습니다. 아주요. 네, 이렇게 예쁜 분입니다. 너무 예쁘죠? <laughs> 색감도 예쁩니다. 아주요. 요 파축색이 있고요. 이런 색감이 있고요. 흰색이 있고, 요거 파란색이 있습니다. 하늘색이 있고, 빨간색이 있고, 노란색이 있습니다. 꽃 안쪽에 다 보석이 박혀 작업을 한 그런 화분이에요. 굉장히 예쁩니다. 아주요. 입구 사이즈는 한 8cm, 8.5 정도, 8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8cm에다가 높이는 한 12.5 정도, 13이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굽다리가 이렇게 시원하게 생긴 이런 분이기 때문에 살짝 롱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주 예쁩니다. 밑에는 또 유약칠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물마름이 좋을 거고요. 이런 분입니다. 전쪽을 살짝 이렇게 늘려준 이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다육이 신기 아주 좋아요. 한 개당 얘네들 19,000원씩입니다. 19,000원씩 5종이면은 95,000원이에요. 95,000원이지만은 오늘 할인 많이 해가지고 85,000원에 가겠습니다. 85,000원에 가겠습니다. 5종에서 85,000원 보낼게요. 네, 이번에는 이런 색감으로 묶어봤습니다. 이렇게요. 예, 얘네들이 조금 더 크게 나온 것 같이 느껴지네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8.5 정도, 예, 8.5 조금 더 크네요. 입구가요. 8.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9.5 정도 보시면 10cm 가까이 다 나오는 것 같아요. 이런 애들입니다. 3종이면은 75,000원이지만 할인해가지고 6만원에 가겠습니다. 이것도요. 그림이 하나하나 예쁩니다. 아주 잔잔한 꽃이면서도 예쁩니다. 아주 이렇게요. 네. 네, 읍내꽃집분 가겠습니다. 이렇게 그림들이 하나같이 다 예쁜 이런 분입니다. 아주 예쁘죠? 다리도 늘씬하게 생겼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전쪽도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좋습니다. 깔끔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 개당 25,000원짜리예요. 할인 많이 해드릴 겁니다. 20% 할인해 드릴게요. 입구 사이즈 한 8cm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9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3종 묶었습니다. 3종 하면은 75,000원이지만은 할인해가지고 6만원에 가겠습니다. 3종에 6만원 가겠습니다. 어디에 놓고 쓰셔도 예쁜 읍내꽃집분이죠. 그림이 아주 예뻐서 볼 때마다 너무 과하지도 않으면서도 상당히 고급스러워요.
다육이 심어놓으면 한층 더 이쁩니다. 아주요. 요런 애가 있고요. 또 요런 세트 있습니다. 요렇게 요런 색감 있죠? 요런 색감에다가 또 노란색인가요? 겨자색인가요? 요런 색이 있고요. 그다음 빨간색을 하나 놓습니다. 이렇게요. 아주 예쁘죠? 요것도 사이즈는 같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요것도 입구 사이즈는 한 8cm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8.5 정도. 사이즈는 0.5 정도 오차 있어요. 조금 작은 거는 입구가 좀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요것도 한 개당 25,000원씩 75,000원이지만은 할인해 가지고 60,000원에 가겠습니다. 20% 할인했습니다. 네, 꽃향기분입니다. 이런 애들이에요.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화분을 돌려놓고 앉았네요. <laughs> 이런 애입니다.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통통해진 스타일이에요. 여기는 볼록하면서 전쪽을 살짝 빼준 스타일입니다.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8.5 정도고요. 8.5에다가 키는 한 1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42,000원이에요. 42,000원짜리입니다. 이렇게 예쁘죠? 아주 뺑 돌아가면서 42,000원이고요. 요건 또 보라색입니다. 이렇게 투톤으로 보라색 장미를 만들어 주신 분이고요. 요거는 32,000원입니다. 요것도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9cm 보시면 되고요. 키는 11 보시면 돼요. 두 개를 나란히 놔봤습니다. 할인해 드리려고 제가 두 개씩 묶었어요. 이종을 하면은 74,000원입니다. 74,000원이지만은 할인해가지고 65,000원에 가겠습니다. 65,000원 갈게요. 아주 색감이 예쁘고 생긴 형태도 예쁩니다. 요거는 이렇게 단지 스타일로 이렇게 생겼고요. 요거는 조금 날씬하죠. 날씬하면서도 위로 올라가면서 보라색으로 이렇게 그라데이션 해줘가지고 색감이 참 예쁩니다. 이렇게요. 이 정도 나란히 쓰시면 예쁠 것 같아요. 뒷모습이 깔끔하죠. 이렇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 74,000원이지만 할인 많이 해서 65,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꽃향기분입니다. 군생심기 좋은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투톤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흰색이고 위에는 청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꽃 봐주세요. 해바라기죠? 해바라기 아주 안에 씨까지 이렇게 박아가지고 굉장히 예쁘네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입구랑 봐주세요. 이런 분입니다. 요거 58,000원짜리예요. 58,000원짜리지만은 할인 많이 해서 이거 50,000원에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12 보시면 되고요. 12면은 웬만한 군생을 다 심을 수 있죠. 높이는 11입니다. 종이컵을 놨을 때 사이즈 이렇게 비교 한번 해보시면 돼요. 이런 분입니다. 58,000원이지만은 50,000원으로 가겠습니다. 네, 꽃향기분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창을 심어도 괜찮고 군생을 심기도 좋은 이런 분입니다. 입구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전쪽을 이렇게 아주 늘씬하게 만들어준 그런 분이죠. 전쪽을 키워줘 가지고 생긴 형태가 상당히 멋있습니다. 아주요. 굽다리도 이렇게 예쁘게 나왔고요. 이것도 58,000원짜리입니다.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13이 거의 다 나옵니다. 13 거의 다 나오고요. 높이는 한 9cm 정도. 종이컵 안에 놓았을 때 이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웬만한 애들은 다 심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인 것 같아요. 이것도 58,000원이지만은 할인 많이 해서 50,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도향분입니다. 도향분 신상이죠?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 마름 좋게 밑에 이렇게 유약칠이 안 되어 있는 분이에요. 화분이 아주 굉장히 사이즈가 좋게 나왔습니다. 입구가 큼직해서 쓰시기 좋을 것 같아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6종을 묶었습니다. 이렇게요. 입구 사이즈는 10.5 정도 보시면 돼요. 10.5 보시면 되고요. 키는 또 한 6.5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굽다리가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13,000원씩이에요. 6종이면 78,000원이지만은 할인 많이 하겠습니다. 65,000원에 갈게요. 그러면 이 화분이 하나가 그냥 가는 겁니다. 하나가 서비스로 그냥 가는 거죠. 네, 65,000원에 가겠습니다. 화분 하나가 서비스로 그냥 가는 겁니다. 그러면요. 네, 흙사랑분입니다. 이렇게 나란히 붙여 쓰시기 좋은, 나란히 붙여놓고 쓰시기 좋은 그런 분이죠. 이렇게 예쁩니다. 아주요. 색감도 예쁘고요. 굽다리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리 이렇게 되어 있고요. 화분을 두께도 적당히 좋습니다. 빨간 포트 하나 신기 딱 좋은 사이즈예요. 입구 사이즈는 한 7.5 정도 보시면 돼요. 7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7cm에다가 높이는 8cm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개당 16,000원씩이고요. 이렇게 3종을 묶겠습니다. 3종 묶어서 48,000원에 무료택배 해드리겠습니다. 네, 무료택배 하겠습니다. 롱분입니다. 얘네들 키 있는 애들 심어주기 좋은 이런 분이에요. 생긴 형태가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분입니다. 요거 2종 묶겠습니다. 한 개당 28,000원이고요. 입구 사이즈는 한 9.5 보시면 되고요. 키 한번 재볼까요? 키는 한 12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목대 있는 애들, 키 있게 자란 애들 심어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한 개당 28,000원, 2종이면은 56,000원이죠. 56,000원이지만은 50,000원에 가겠습니다. 할인해서요. 네, 이번에는 또 이런 분입니다. 사이즈가 큼직한 애죠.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 뺑 돌아 장미가 있는 이런 분입니다. 물구멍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물마름 좋게 생겼죠? 이런 분 한 개당 20,000원짜리입니다. 이런 색감들이 있어요. 이거 낱개 판매도 가능하고요. 색깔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노란 색깔, 보라 색깔, 주황 색깔, 파란 색깔, 빨간 색깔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 한 개당 20,000원씩, 낱개는 20,000원씩 판매할 거고요. 전부 다 가져가시는 분한테는 5종이면 100,000원이에요. 100,000원이지만은 90,000원에 가겠습니다. 5종에 90,000원에 갈게요. 사이즈 한번 재드려 보겠습니다. 군생도 심어놓으면 아주 근사한 분입니다. 12 보시면 되고요. 10에다가 높이는 한 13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하나하나 보면 참 예쁘고 깔끔합니다. 사이즈가 또 좋으면서도 무게가 가볍습니다. 무겁지가 않아요. 그래서 걸이대 쓰시는 분들도 좋을 거고 노지에 쓰셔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5개 짜란이 놓으면 아주 예쁘겠죠?
네, 이번에는 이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빨간 포트 넉넉하게 신기 좋죠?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요것도요. 그래도요, 종이컵을 놨을 때 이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세요. 한 개당 16,000원입니다. 얘네들은요. 입구 한 9cm 보시면 되고요. 9cm 보시면 되고 높이도 한 10cm 정도, 10.5, 11 다 나옵니다. 살짝 키 있는 애들 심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죠? 이런 분입니다. 요거 16,000원씩이고요. 2종 이렇게 해가지고 2종에서 요거 32,000원입니다. 30,000원에 가겠습니다. 2종에 30,000원 갈게요. 굽다리랑 봐주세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화분이 야무지죠? 통통합니다. 이렇게 볼이 통통한 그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나분 롱분 가겠습니다. 이렇게 안정감이 있는 화분이고요. 다리 이렇게 돼 있습니다. 밑에는 유약칠이 안 칠해져 있고요. 이런 꽃 색깔이 다 다릅니다. 이렇게 한 개당 14,000원씩이에요. 롱분 찾으시는 분들 안정감 있는 롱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입구 사이즈 7cm 보시면 되고요. 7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13.5 정도, 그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분 한 개당 14,000원씩 4종이면은 56,000원이에요. 56,000원이지만은 50,000원에 가겠습니다. 나란히 이렇게 붙여놓고 쓰시기도 괜찮고 화분을 어디 갖다 놔도 깔끔하고 예쁩니다. 또 가벼워요. 무겁지 않습니다. 그렇게요. 쓰시기 좋을 것 같아요. 다리 안정감도 있고요. 이렇게 안정감 있습니다. 유약칠이 안 발라져서 좋죠. 살짝 위로 올라가면서 살짝 커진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안정감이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살짝 직사각분이에요. 이렇게 직사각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쌍두 심어주기 딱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예뻐요. 이건 검정 바탕이고 핑크 바탕이고 이건 파란 바탕이고요. 이건 또 아이보리 바탕입니다. 요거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는 11.5 보시면 되고요. 직사각분이라 이쪽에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폭은 또 8.5 보시면 되고요. 키는 또 8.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키도요. 이렇게 물구멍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깔끔하죠, 아주요. 한 개당 13,000원씩이고요. 4종이면 52,000원이지만은 할인해가지고 50,000원에 무료택배 하겠습니다. 이런 화분들은 자구 다른 애들 심어놓기 아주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굉장히 예뻐요. 또 그리고 깔끔 쓸모가 많은 그런 화분이죠. 나란히 붙여놓기도 좋고 정리하시기도 좋고요. 네, 이번에는 또 이렇게 가성비가 좋은 화분으로 가겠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이렇게 있습니다. 아주요. 꽃이 은은하면서도 예쁘죠? 화분 생긴 형태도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또 이런 그림이 있고요. 이런 그림이 있습니다. 또 이런 그림입니다. 한 개당 13,000원씩이고요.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10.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10cm입니다. 높이 10cm고 10.5 정도면 뭐 웬만한 애들 다 신기 좋죠. 종이컵을 넣었을 때 사이즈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다육이 군생 다육이 신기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굉장히 가볍고도 예뻐요. 요거 4종이면은 52,000원이지만은 50,000원에 가겠습니다. 요거 1번이고요. 2번에가 또 요런 그림이 있습니다. 조금씩 다 틀려요. 거의 비슷하지만은 조금씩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것도 13,000원 4종이면 52,000원, 50,000원에 가겠습니다. 만약에 아랫줄하고 1번하고 2번을 같이 가져가시는 분한테는 8종을 하시는 분한테는 10만 원이지만은 할인 더 하겠습니다. 할인, 중복 할인 해가지고 9만 원에 갈게요. 10,000원 더 빼겠습니다. 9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큼직한 대품을 심을 수 있는 아주 큼직한 멋있는 화분 소개할게요. 이렇게 돼 있어서 손잡이까지 이렇게 꽃이 있고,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아주 근사하죠? 요거 가격이 좀 있어요. <laughs> 입구 사이즈가 22 정도 보시면 돼요. 화분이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한 22 정도 보시면 되고요. 또 키는, 화분의 키는 한 16 정도 보시면 되고, 손잡이까지 재면은 한 32 정도 돼, 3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아주 근사하죠. 킵장에 쓰시는 분들, 이나 가정에 쓰시는 분, 베란다에 쓰시는 분들, 탁자 위에다 하나 딱 심어서 올려놓으면 굉장히 멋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분이에요. 이렇게 멋있습니다. 근사합니다. 요거 20만 원짜리예요. 20만 원짜리지만은 할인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20% 할인할게요. 20% 할인해서 16만 원에 가겠습니다. 이런 애들 아주 근사하죠. 하나 가지고 있으면은 작품입니다. 이런 애들은요. 많이는 안 만드시는 그런 화분입니다. 또 20% 할인해가지고 20만 원짜리지만은 16만 원에 가겠습니다.